자, 이번에는 음, 얘가 일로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creating이 아니라 create. 그 다음에 which가 it, 여기는 where. 자, 먼저 여기서 보면은 conversation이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단 삼형식 완전이에요. What은 언제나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거든. 주어나 목적어가 없어야 돼. 그래서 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관계 부사가 들어가는데 어? 그럼 선행사는 어딨나요? 라는 문제가 발생하죠. 여기 선행사는 관계부사 선행사는 생략이 자주 돼요. 자주 된다기보다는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하면 좋겠다. 고이, 고삼 올라가면 자주 나올 거야. 자, 그래서 여기에는 the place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가, 대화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어, 언어, 언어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어, 그러니까 장소, 상황, 조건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요 it이 받아주는 건 앞쪽에 있는 be specific, to be specific 이렇게 해도 되겠다. 자, 그런데 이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는 요 앞에 관계라는 말은 접속사라는 뜻이고요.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동시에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and하고 it을 합치면 그게 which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and가 없으면 which를 쓰는데 and가 있기 때문에 it을 써라. 자, 그 다음 여기서 보면은 and로 여기서부터 동명사 주어를 또 쓰는 건데 여기부터 어, 이렇게 구조를 보면은 carrying it out, 그것을 실행하는 것. 여기 it은 D를 얘기하는 거야. 자, according to term, 조건에 따라서. 요거는 피피죠. 근데 upon이 agree에 따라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동명사 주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여기는 전치사 뒤에 ing 들어간 그 구조가 아니라 동명사 주어는 여기서 끝났어요. 그러면서 이거는 주절 동사 자리가 되는 거지. 간단하게 우리가 V라고 하는 어. 그래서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하니까 여기에 s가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여기로 넘어가야 되는 이유는 타동사, 부사, 숙어에서는 대명사 목적어는 숙어 사이에.